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주를 마감하는 주말 장세 카카오가 오 퍼센트 이상이나 급등하면서 장중한테 육만 삼천 원의 고점을 찍어주면서 이제 드디어 기술적으로 이십일 이동평균선을 강하게 저항 라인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지난 구월 사일이죠. 장중에 저점이 오만 칠천오백 원 선을 살짝 깨뜨리고 난 다음에 금일까지 현재 칠 거래일 연속해서 오름폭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인데, 자, 전일까지는 카카오가 좀 제한적인 구간 속에서 육십일 이동평균선의 저항도 돌파하지 못하고 종가상으로 좀 미세하게 오름폭을 이어갔던 그런 모습인데 주말 장세에 강력하게 레벨업을 시켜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아직 카카오의 주가의 하방 경직성을 일단 확보를 하고 반등을 크게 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기관들의 매수세가 아직까지는 적극적으로 가담이 되어지지 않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음, 그만큼 이십일 이평선의 저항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안착 여부에 대해서는 결국은 외국인들의 주포의 힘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는데, 다만 외국인들의 꾸준한 매수 가담으로 이제 누적된 외국인들의 보유된 지분율 자체가 전일 종가 기준에 이제 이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거의 이제 삼십 퍼센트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사 년여 만에 외국인들의 지분율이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외국인들의 끊임없는 어, 러브콜 자체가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김범수 창업자에 대한 사법적 리스크 자체가 불거지고 난 이후에도 소폭적인 단기적인 매물 자체가 좀 기계적으로 나왔지만 결국 에이아이의 성장성과 신규 사업에 대한 긍정적인 관점에서 외국인들의 적극적인 매수가 결국 카카오가 하방 경직성을 기록하고 난 다음에 반등을 크게 줄 수 있는 이쪽에 이시 힘이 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일각에서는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떤 사법적 리스크로 인해서 단기간에 좀 조정을 받다 보니까 외국인들의 매수세 자체가 결국 해외 자본의 동사에 대한 지분 취득과 관련된 어떤 목적이 아닌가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오픈 에이아이의 사전적인 지분 매입이 일단 외국계 창구를 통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어떤 긍정적인 전망과 함께 좀 주목하고 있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가능성 자체는 좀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보여지는데 확연하게 뭐 드러내놓고 매수에 가담한다 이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겠죠. 따라서 이 부분 자체에 대해서 외국인들의 추가적인 지분 매입과 더불어 시월 달에 김범수 창업자에 대한 일 심의 선고와 관련된 부분은 이후에 우리가 오픈 에이아이와의 추가적인 협력과 관련해서 이와 같은 지분 자체가 결국 삼십 퍼센트를 이제 돌파할 수 있을지 이 부분도 우리가 앞으로 향후에 주요한 키포인트로 놓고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례로 최근에 이제 일정 기간의 조정과 수렴 과정을 거치면서 공매도의 대차 잔고 자체가 좀 줄어드는 시점에서 결국 숏커버링의 물량 자체가 유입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우리가 엿볼 수 있는데 결국 기관들의 매도가 공매도와 함께 외매도로 인해서 주가 자체가 한 단계 이십일 평선을 깨고 또 추가적인 조정을 받았던 그런 모습인데, 최근 들어서 기관 투자자들은 카카오에 대해서 매도함과 동시에 오히려 많이 빠져있는 네이버에 대해서 저가 매수에 나서고 있는 그런 부분들인데, 결국 성장성과 관련된 부분 자체가 이달 들어서 이프 카카오를 통해서 이제 공개가 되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결국 숏 커버링 물량 자체가 유입이 되어지면 결국 기관들이 공매도했다가 떨어졌던 폭에 대해서 이익을 실현하고 좀 밑에서 다시 한번 매수해서 되갚아 가야만이 이익이 나는 그런 구조니까 우리가 숏 커버링에 대한 어떤 물량의 유입 자체도 좀 중요한 주가의 방향성의 지렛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가 지난 팔월 일일부터죠. 팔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구월 일일까지 놓고 보니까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는 오히려 이십칠 점 팔팔 퍼센트에서 구월 일일 종가 기준에 이십구 점 오삼 퍼센트까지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그만큼 외국인들은 크게 빠져나가는 이 exit의 물량들이 없었다 이렇게 보여지고, 또 팔월 이십일일이죠. 육만 칠천오백 원을 강하게 돌아 돌파하면서 또 올랐던 요, 요 구, 팔월 달에 장중에 최고가 대비해서 전일 종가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도 역시 지분율 자체가 이십구 점 일육 퍼센트대에서 오히려 이십구 점 오오 퍼센트까지 증가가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팔월 월간에 외국인들의 순매수의 일 위의 랭크 이후에 구월 들어서도 다양한 어떤 악재성 노이즈가 좀 반영이 되어지고 있고, 또 기관들이 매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exit 물량 자체는 없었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외국인들의 수급 자체가 여전히 견조한 그런 구간 속에서 카카오가 육만 사천백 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이제 단기적으로는 육만 삼천 원 정도의 이십일 평선이 좀 휘어져 있는 요 가격대의 저항 자체를 조금 이제 돌파해서 안착을 시켜주게 되면 다음 주에 다시 한번 팔월 달에 지류했던 박스권의 중심선 가격이죠. 육만 오천 원 선의 가격만 돌파가 되어지면 다시 한번 우상향의 레벨을 시켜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시고 좀 희망을 갖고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조적으로 카카오가 카카오톡 채널 이용하는 그 파트너 친구가 거의 이십억 명에 도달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현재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무슨 얘기냐면 카카오 그룹의 비즈니스 임팩트 리포트 이공이오가 발간이 되었습니다. 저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활용하는 기업과 기관과 소상공인 등 누적 친구 수가 정확하게는 십구억 오천만 명 정도니까 거의 이십억, 이십억 명 정도에 도달할 정도로 그만큼 국내 메신저의 플랫폼의 입지 자체는 여전하다. 이런 정도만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카카오의 에이아이의 성장성에 대해서 일단 긍정적인 전망이 제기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불확실성의 해소 이전에 좀 변곡점이 필요해 보이는 그런 모습인데, 때마침 오늘 강하게 외국인들의 그동안의 매수에 가담과 더불어서 기관들의 저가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숏 커버링에 관련된 물량까지 유입될 수 있는 가능성까지 제기가 되어지면서 급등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일단 카카오가 챗지피티의 탑재로 체류 시간의 연장을 통해서 좀 결국 광고 수익 등 수익성의 어떤 회복과 관련된 긍정적인 효과와 더불어 카카오 에이전트의 선점과 성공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는 시장의 전망도 있고요. 또한 에이아이의 성장의 잠재력 역시 커서 실적 개선을 이끌어줄 수 있다는 증권가의 긍정론 자체가 많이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 분기 시장의 기대치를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을 뛰어넘을 정도로 이 분기에 상당히 호실적을 만들어내면서 어닝 서프라이즈의 실적을 기록했는데, 일단 네이버에 비해서 팔월에 강력한 쌍끌이 매수세가 이어졌다가 사법 리스크로 우려감으로 기관의 매도가 단기적인 조정의 요인이긴 했지만, 일단 최근 들어서 카카오가 외국인들의 수급과 다시 한번 이 성장성과 관련된 부분에 대한 기대치가 더 많이 현재 반영이 되어지고 있다. 그만큼 단기적으로 기간과 가격 조정 자체를 어느 정도 소화를 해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조적으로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최근에 미국의 인플레이션의 주요한 지표죠. 생산자 물가 지표 자체가 선행 지표죠. 씨피아이 선행 지표인데 상당히 시장의 어떤 그 예상치를 크게 밑돌아가는 그런 모습이었고, 지난 팔월 달에 미국의 씨피아이 자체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 점 구 퍼센트 정도 수준이니까 결국 시장의 전망치에 부합을 하다 보니까 구월 달에죠. 이제 다음 주에 미국의 에프오엠씨 회의를 통해서 기준금리의 이제 인하의 폭 자체, 이제 기준금리의 어떤 기정사실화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만큼 미국 시장의 고용시장이 둔화가 되어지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이 안정적인 지표를 만들어줬으니까 결국 금리의 인하를 하겠는데 얼마만큼의 금리를 인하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시장은 더 이제 이목이 쏠려 있다라는 부분이니까 이런 부분들도 국내 증시를 비롯해서 글로벌 증시 자체에 대해서 유동성 보강과 관련된 부분에 대한 긍정론적인 부분 자체에 대한 시장의 환경 자체도 이제 조성이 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과론적으로 구월에 이프카카오를 기점으로 하반기 오픈 에이아이와의 협업의 좀 구체화와 더불어 최근 들어서 계열사의 축소 및 다양한 사업의 전개와 맞물려서 선택과 또 집중적인 전략 자체가 하반기에도 좀 우리가 좀 좋게 반영이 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간 조정이 좀 길어질수록 불확실성의 해소의 기점과 맞물려서 수급의 전환이 조금 전 언급을 드렸던 카카오의 에이아이 부분의 성장성과 실적 개선에 힘입어서 추세의 전환을 좀 더 강하게 시도해 갈 수 있기를 우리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주에 조금 미세한 그런 구간 속에서 움직였던 카카오가 다시 한번 주말 장세에서 한 단계 레벨업을 다시 한번 시켜주면서 추세적인 안정권을 만들어주고 있어서 우리가 다음 주에 좀 더 기대를 해보자라는 부분과 함께 여전히 손실나신 분들은 홀딩 전략과 더불어 월봉상으로 결국은 칠만 원 선에 가게 되죠. 이 육십 개월 선의 저항 구간 자체가 돌파가 되어졌을 때 주가는 좀 탄력 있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여전히 좀 긍정적인 방향성을 맞추고 대응 이어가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느 정도 기술적인 부분에서 추세적인 이탈의 흐름 자체가 좀 나와서 여러분들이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 있을 때 영상 분석을 통해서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현재로서는 여러분들이 조정에 대한 어떤 우려감보다 좀 상승과 관련된 부분에서 얼마만큼 점진적으로 저항을 돌파해 가는지 이쪽에 조금 더 무게를 두어 가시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편안한 주말과 휴일 보내시고 다음 주에 새로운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